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설명절 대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설명절은 매년 중요한 명절 중 하나로 많은 사람들이 가족들과 함께 보내기 위해 다양한 준비를 하죠. 오늘은 2025년 설명절을 대비해 정부와 지자체가 발표한 여러 가지 대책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정책 목표는 민생 신속 지원을 통해 부담은 덜고 활력을 더하는 설을 목표로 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물가 안정 대책. 설명절에는 명절 음식을 준비하거나 선물을 사는 과정에서 물가 상승이 큰 부담이 되죠. 특히 2025년에는 물가 안정이 중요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정부의 대책은 다음과 같습니다. 2025년에는 공공급식 관련 비용을 안정시키기 위해 정부가 예산을 지원하고 주요 식품의 공급망을 확보합니다. 예를 들어 설날 음식 재료로 많이 쓰이는 고기, 해산물 등의 가격을 안정시키기 위한 정부의 구입 지원이 확대됩니다. 또한 물가 상승이 예상되는 품목에 대해서는 대형마트와 전통시장에서의 할인 행사와 가격 안정 캠페인을 지원합니다. 성수품 공급망 강화. 16대 설 성수품 26.5만 톤 공급 확대 평소 1.5배에 달합니다. 특히 농축산물의 가격 변동을 줄이기 위해 농축산물 가격 안정기금이 운영됩니다. 이를 통해 농민들의 재고 보유를 유도하고 과잉 생산된 농산물을 효율적으로 공급하여 가격 상승을 방지하려는 노력이 강화될 예정입니다. 소비자 할인 혜택 확대. 정부 할인 지원 역대 최대 900억 원 품목에 따라 최대 50%까지 가격 인하. 온라인 쇼핑몰 및 대형마트에서는 할인 행사와 더불어 세트 상품을 제공해 소비자들이 합리적인 가격에 장을 볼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예를 들어 설 명절에 필요한 주요 품목들을 세트로 묶어 할인 혜택을 제공하며 카드사와 협력하여 추가 할인도 적용됩니다. 온누리 상품권 전통시장 현장 환급. 현장 환급금이 180억 원에서 270억 원으로 규모 확대 및 참여시장 280개소로 늘어났습니다. 온누리 상품권 구매 할인도 평소 10%에서 15%로 상향되었습니다. 온누리 상품권 결제 시 결제금액 할인도 진행 중인데요. 1인당 2만원 4회 총 8만원까지 할인됩니다. 두 번째, 교통대책. 설명절 기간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바로 교통 혼잡이죠. 2025년 설명절을 맞아 정부는 교통의 혼잡을 완화하고 안전한 이동을 위한 다양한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고속도로 통행료 면제. 2025년 설명절에는 고속도로의 통행료가 면제되는 기간이 확대됩니다. 기존의 3일간의 무료 통행에서 2025년에는 4일간으로 늘어나면서 더욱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조정됩니다.
이로 인해 교통비 부담이 크게 줄어들게 되며 고속도로 이용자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중교통 이용 촉진. 대중교통의 운행 횟수도 대폭 늘어납니다. KTX, SRT 등 고속철도의 운행 횟수가 증가하고 버스 및 지하철도 평소보다 더 자주 운행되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각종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제공되는 할인 혜택이 강화되어 교통비를 절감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교통사고 예방 캠페인. 설명절 기간 중 발생할 수 있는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정부는 교통경찰의 집중 단속을 강화합니다. 음주운전과 과속을 단속하는 캠페인을 강화하고 교통안전교육을 대중교통 및 주요 고속도로 주변에서 실시합니다. 고속도로 면제 기간이 3일에서 4일로 늘어났으며 대중교통 이용 촉진을 위한 다양한 할인 혜택이 강화된 점이 변화된 부분입니다. 세 번째, 안전대책. 명절에는 가족들이 함께 모이는 만큼 안전사고 예방이 더욱 중요합니다. 2025년 설명절을 맞아 정부는 안전대책을 강화하였습니다. 가정 내 안전 캠페인. 설명절을 맞아 가정 내 안전을 위한 캠페인이 실시됩니다. 특히 화재와 가스사고 예방을 위한 홍보 활동이 강화되며 소화기와 화재 경보기 점검을 촉구하는 캠페인이 진행됩니다. 2025년에는 각 가정에 무료로 안전점검 서비스를 제공하는 프로그램도 새롭게 시행될 예정입니다. 교통사고 예방. 설명절 동안 교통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시기인 만큼 경찰은 명절 전후로 집중 단속을 강화합니다. 특히 음주 측정을 철저히 하고 고속도로 및 주요 도로에서 교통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조치를 취합니다. 스마트 안전 시스템 도입. 2025년부터는 스마트 기술을 이용한 사고 예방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 화재 경보기와 같은 첨단 시스템이 각 가정에 설치되어 안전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2025년에는 스마트 안전 시스템이 도입되어 최신 기술을 활용한 안전 대책이 강화되었습니다. 네 번째, 가정경제 지원 대책. 설명절은 가정경제에 큰 부담을 주는 시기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2025년에는 다양한 지원 대책이 마련되었습니다. 명절 지원금 지급. 저소득층을 위한 명절 지원금이 더 확대됩니다. 2025년에는 지원 대상이 확대되며 지원금의 금액도 상향 조정됩니다. 특히 어려운 가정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명절을 준비하는 데 필요한 물품을 구입할 수 있는 바우처 형태로 지원됩니다. 이자 지원 및 대출 상환 유예. 소상공인과 저소득 가구를 대상으로 한 대출 상환 유예와 이자 지원 대책도 강화됩니다. 이를 통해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구들이 명절을 준비하면서 부담을 덜 수 있도록 도울 계획입니다.
다섯 번째, 온라인 명절 대책. 온라인 쇼핑몰의 할인 혜택. 2025년 명절에는 온라인 쇼핑몰에서 더욱 다양한 할인 혜택과 프로모션이 제공됩니다. 명절 세트 상품을 온라인으로 주문하면 가격 할인이 적용되고 빠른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는 쇼핑몰들이 늘어날 것입니다. 일부 쇼핑몰에서는 가상화폐를 이용한 결제 서비스도 도입될 예정입니다. 이 모든 대책들이 잘 시행되어 여러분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명절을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명절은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이니만큼 모두가 즐겁고 행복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준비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